만도 정보기획팀의 김인배 차장이라고 합니다. 여기 계시, 와주신 분들께서는 다 카티아와 업무가 관련이 있으실 거고, 또는 예, 카티아 데이터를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아마 고민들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 예, 이 카티아 데이터를 어떻게 관리를 해왔었고 앞으로 어떻게 해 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저희 회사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저희 회사에 대한 소개를 간략하게 한 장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저희 회사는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설립이 돼서 올해로 오십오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하게 스물세 개의 공장을 가지고 있고요. 알앤디 센터는 글로벌하게 열네 개, 그 다음에 세일즈하고 무역 오피스는 저희가 일곱 개, 그 다음에 주행시험장은 글로벌하게 총 일곱 군데를 가지고 있고요. 저희 뭐 자랑처럼 얘기 드리고 싶기도 하지만 국내 고객사 보면 거의 대부분의 오이엠들을 저희가 고객사로 예, 지금 저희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주력으로 하는 시스템은 브레이크, 스티어링, 서스펜션, 그다음에 좀 전에 동영상에서 보셨던 예, 요즘에 다스라고 부르죠. 뭐 자율주행 같은 그런 시스템들, 그 다음에 전자랑 저희가 뭐 주물 이런 부분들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만도라고 해가지고 혹시 김치냉장고 생각하고 오신 분은 안 계시죠? 예, 저희서 참고로 김치냉장고하고는 예, 예전에 결별을 해서 예, 지금은 관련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가겠습니다. 예, 저희는 사실 캐드 데이터 관리 시스템이라는 것을 이천구 년도부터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천구 년도에 저희는 그 여러분들도 아시는 스마팀이라고 있죠. 예, 스마팀이라는 시스템을 이천구 년도에 도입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었고요. 여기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저희는 그 피엘엠이라는 굉장히 큰 시스템을 사실 가지고 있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저희가 피엘엠은 다쏘 제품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예, 피엘엠 다쏘 제품을 사용하지 않고 다른 회사의 제품, 예, 피사의 제품을 사용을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아마 그죠? 피엘엠의 메인 코어가 있는데, 예, 그런 enterprise architecture를 가지고 있는데 왜 캐드 데이터 관리를 다쏘 제품을 사용했느냐라는 질문을 제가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예, 그럼 제가 한결같이 뭐라고 대답을 드렸냐면, 제가 여러 시스템들을 다 벤치마킹을 해봤지만 데이터 체크인에 문제가 없던 시스템은 그래도 다쏘 제품이 유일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모두 다 공감을 해주셨고, 저희도 뭐 사실 비용이 사실 두 배로 들죠. 예, enterprise architecture를 두 가지를 가져간다라는 건 비용이 두 배가 될 수 있는 문제가 되지만, 실제로 저희가 업무 효율성이나 실제로 업무의 안정성들을 고려했을 때는 비용보다는 예, 그런 업무적인 관점에서 더 저희가 접근을 하고 또 윗분들도 의사결정을 그렇게 해주셔가지고 저희는 그 피엘엠의 코어하고는 다른 스마팀을 사실 이천구 년도에 도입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천구 년도에 SmarTeam을 도입하고 나니까 이제 사실 뭐 저희도 그 해외 연구소들이 처음부터 그렇게 많이 있었던 건 아니었거든요. 저희 회사도 사실 이천오 년, 육 년도부터 해가지고 해외 확장이 좀 비약적으로 많이 늘었는데요. 사실 이천구 년도만 해도 해외 연구소는 그냥 사무소 정도의 수준이었고, 예. 그래서 이제 이런 데이터 관리 시스템이나 어떤 캐드 엔지니어들 대부분이 한국의 국내에 있었죠. 예. 그러다가 이제 저희가 이천십칠 년이 이제 되었는데요. 최근 들어서 저희가 아까 앞장에서도 보셨듯이 고객사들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해외 공장들이 많아지면서 해외 연구소들이 예, 많이 몸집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예, 그에 따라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해외 연구소에서도 직접 카티아를 가지고 설계를 하고 고객한테 현지에서 수주받은 것들을 직접 설계를 하고 한국의 데이터들을 참조해야만 해야 되고 같이 협업 설계를 해야 된다라는 이슈들이 이제 발생을 한 거죠. 그런데 여기 그림에도 보이, 어, 조금 흐리긴 한 것 같은데요. 실제로 저희가 이제 이 캐드 시스템, 저희는 씨디엠이라고 부릅니다. 예, 캐드 데이터 매니지먼트라고 해서 이 캐드 시스템은 한국에서만 쓰고 해외에서는 사용을 할 수 없다 보니까 일단 뭐 데이터 공유 자체가 굉장히 어렵죠. 예, 그리고 실제로 연구원들은 너네는 왜 씨디엠을 안 쓰니? 어? 그 안에 데이터가 다 있는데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이제 오고 가다 보니까 이런 씨디엠에 대한 어떤 그 해외에서의 수요가 굉장히 저희가 폭발적으로 증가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해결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면 이 씨디엠을 글로벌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키텍처로 가져가야겠다라는 결론을 냈습니다. 예, 그렇게 결론을 냈고, 어, 사실 저희가 이제 SmarTeam으로 할 수 있느냐, 예, 글로벌하게 사용할 수 있느냐를 굉장히 많이 스스로 의문을 가졌었습니다. 예, 뭐 저희가 우스갯소리로 그랬거든요. 이 SmarTeam의 팀이 팀 단위의 솔루션이지, 그러니까 작은 솔루션이지 이게 enterprise급, 즉 원거리에 있는 어떤 연구소 간의 협업을 지원할 수 있는 시스템은 아니라고 모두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희가 실제로 그러한지 저희가 임시 서버를 만들어서 한국, 미국 동시 테스트를 했습니다. 예, 실제로 이 당시 테스트를 할 때 이제 우리 쓰리디 Experience, 엔오비아라고 부르는 이것과 SmarTeam을 동시에 서버 구축을 해서 물론 다쏘에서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셨습니다. 실제로 테스트를 했고요. 아, 역시나 SmarTeam은 글로벌하게 사용할 수 하기에는 엄청나게 큰 한계가 있더라. 그리고 실제 운영이 된다고 하더라도 이제 뭐 더 깊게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면 사실 이게 SmarTeam은 디비 복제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디비 복제가 조금이라도 안 맞으면, 예, 실제로 그리고 저희가 테스트하는 동안에도 안 맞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예, 데모 테스트인데도. 그래서 이제 이거는 저희가 그 굉장히 사용하기가 어렵겠다 이렇게 결론을 내고, 사실 말 많고 탈 많은 예, 쓰리디 Experience를 저희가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뭐 궁금해 하실 것 같기도 해서, 예. 자, 일단 비용은 이십이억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십구 man-months 구 개월간의 구축 기간이 들어갔고요. 예, 저희가 일단 유저는 사백 유저, 예, 글로벌하게 사백 유저가 사용하는 걸로 했습니다. 그리고 SmarTeam 대비 저희가 일단 싱크 속도는 육십팔 퍼센트 정도 향상되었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이제 실제로 해외에서, 예, 이 검색이라는 부분이 저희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데이터가, 저희 데이터가 굉장히 많거든요. 예, 근데 그 많은 데이터들을 얼마나 빠르게 검색할 수 있냐라는 거를 저희가 좀 중요하게 봤었는데, 이 검색 속도도 기존 SmarTeam 대비 더 빠르더라는 거죠, 사실. 예, 웹 환경인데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저희는 이제 그 실제로 글로벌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예, 분산 환경을 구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덟 개, 각 현지 연구소마다 여덟 개 에프씨에스 서버를 뒀고요. 그 다음에 저 이제 그 SmarTeam은 씨에스 환경이다 보니까, 그죠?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도 해야 되고 이런 유지보수들이 필요한데, 이제 쓰리디 Experience는 예, 웹 환경이죠. 예, 그리고 저희 이제 내부 시스템에서 이제 에스에스오로 접근도 가능하고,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사용자의 편의성이 많이 증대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뭐 피엘엠으로 Enterprise Architecture 피사의 뭐를 쓰고 있지만, 실제로 이 정확하게 쓰리디 Experience도 사실 Enterprise Architecture죠. 그런데 저희가 일단 쓰리디 Experience에 사용하고 있는 거는 기구 캐드 관리를 전부 다 합니다. 예, 그리고 전자 캐드, 아까 다스 시스템 같은 거 보셨죠? 저희가 이제 회로 설계나 전부 다 하거든요. 그래서 전자 캐드를 저희가 이제 관리를 하는데, 전자 캐드 tool은 예, 오알캐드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오알캐드, 그러니까 전자 캐드 그 라이브러리라고도 부르죠. 예, 라이브러리를 캡처 씨아이에스하고 연동을 직접 ENOVIA랑 해가지고 저희가 직접 이제 디비도 끌어다 쓰게끔 환경을 구축을 했고요. 그리고 저희가 사실 좀 무엇보다도 중요하게 보는 게 이 부분입니다. 실제로 캐드 데이터만 관리를 하게 되면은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설계자들이 뭐를 해야 되죠? 부품을 만들고 비오엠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오, 그죠? Engineering change order도 만들어야 되고 이런 이오 발행들을 해야 되는데, 실제로 이걸 쓰리디 Experience를 캐드 데이터만 관리하겠다 그러면 설계자들한테는 또 비오엠도 만들고 이오도 만들고 이런 것들을 다 뭐 어떤 뭐 수기로 할 수도 있고, 그죠? 다른 채널 한 번 더 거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중요하게 쓰리디 Experience에다가 비오엠과 이오 관리 모듈을 탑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캐드 데이터를 가지고 비오엠도 바로 뽑고요. 예, 그 다음에 캐드 데이터, 그래서 구조가 바뀌면, 예를 들어서 어떤 부품이 바뀌거나, 예, 어떤 레벨이 바뀌거나 이런 걸 바뀌어도 저희 이제 BOM sync라는 기능으로 이쪽 비오엠을 건드려 주면 실제로 이오 통보서까지 자동으로 전부 작성이 되고요. 그 자동으로 작성된 이오가 저희 피엘엠과 이알피까지 자동으로 배포가 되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설계자는 도면만 열심히 잘 그려주고 여기서 이봄 추출만 잘 해가지고 이봄 추출도 비오엠 sync라는 기능으로 클릭 한 다섯 번 안에 끝납니다. 예, 그런 방식으로 설계자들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저희가 그 투비로 가져가는 그림은 예, 이렇게 글로벌하게 모든 연구소를 하나의 시스템에 통합을 했다. 예. 근데 사실 이 한 장의 장표로 작은 그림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저희 회사 내부적으로는 저희가 평가하기로는 글로벌한 모든 연구소 설계자들에게 하나의 통일된 시스템을 제공했다. 예, 그리고 그 시스템 안에서 모든 데이터를 검색할 수 있고 같이 협업할 수 있고 사용할 수 있다. 이런 것들에 대한 그 저희 이 구축 환경 자체를 저희는 굉장히 크게 저희가 보거든요. 사실은 이전에 이런 게 안 됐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문제들, 뭐 얘기를 하면은 참 많은 얘기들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 것들이 사실 이 하나의 저희 플랫폼을 가지고 모두 다 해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그 특히나 해외 연구소에 있는 설계자들은 어 사실 저희보다 선진 업체에서 온 경력 사원들이 많거든요. 보쉬나 뭐 테베스나 콘티나 이런 데서 온 친구들이 많은데 그 친구들이 한국 기업을 되게 무시를 했어요. 너네는 이런 것도 없니? 예. 근데 그들한테는 당연한 거였어요. 그들한테는 그 온 친구들 중에 쓰리디 Experience를 잘 쓰던 친구, 뭐 팀센터를 쓰던 친구, Windchill을 쓰던 친구 다 있었는데 저희한테는 너네는 왜 이런 게 없어? 너네는 데이터 공유도 안 되니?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죠. 예, 근데 그런 것들을 저희가 일괄 해소를 해주면서 굉장히 설계자들의 만족도도 굉장히 많이 높아졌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시스템을 이렇게 통합을 했어요. 하나의 시스템으로 통합을 했습니다. 근데 시스템을 여기 혹시 캐드 데이터 시스템을 안 가지고 아직 구축이 안 되는 회사에 근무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시스템을 통합하면 그 다음에 만나는 문제가 이겁니다. 이 안에 있는 데이터가 문제가 돼요. 이 안에 있는 데이터가 과연 정합성을 가지고 있느냐? 네. 기존에는 저희가 이천구 년도에 사실 스마트팀을 구축을 할 때 무엇을 가장 걱정을 했냐면, 자, 데이터 관리 시스템이 없으면 데이터들이 어디에 있나요? 대부분 네트워크 드라이브, 피씨에도 있지만 대부분 네트워크 드라이브에 많이 있죠. 네트워크 드라이브에 있는 데이터가 저희가 한번 테스트를 해봤어요. 동일한 파일명을 가지고요. 보통 파일명을 어떻게 하냐면 품번 넣고 품명 넣고 뭐 revision도 넣고 날짜도 넣고 이름도 넣죠. 그 다음에 사유도 넣고. 그래서 아주 긴 품번을 가지고 저희가 그 네트워크 드라이브에서 검색을 한번 해봤더니 백사십칠 개가 나오더라고요. 똑같은 파일명이 여기저기 폴더에서. 그 백사십칠 개의 파일을 몇 개를 샘플링해서 열어봤더니 형상이 달라요. 그럼 어떤 문제가 생기죠? 예, 그게 실제로 예, 품질 문제까지 연결이 되는 경우들이 실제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데이터의 문제가 가장 심각하게 사실 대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 어떤 것을 담을 거냐, 예, 그래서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희가 한국의 데이터는 이미 스마트팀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크게 걱정을 안 했지만 예, 해외에 있는, 특히 저희가 중국 연구소 굉장히 크거든요. 중국 연구소에 한 이백 명 정도, 예, 기구 엔지니어는 한 백 명 정도 근무를 하는데 중국에 있는 데이터가 저희가 이제 정리가 안 되는 거죠. 더군다나 최근에는 중국에서 수주해서 해외에서 생산하는 경우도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데이터 정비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있는 것도 했고 중국에 있는 것도 했고, 미국, 유럽, 인도는 한국과 중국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활용을 해라. 예, 이렇게 저희가 정책을 잡아서 진행을 했고요. 사실 여기 뭐 다 엑스엑스엑스 됐지만 실제로 정비한 건수는 약 한 일만 건 정도 정비를 했고, 여기도 저희 다쏘와 같이 프로젝트를 했고요. 예, 한 열다섯 분 정도, 한 육 개월 정도 투입이 되셔서 예, 투디, 쓰리디 전부 다 다시 그려야 되는 건 전부 다시 그리고, 예, 프로덕트 구성 다시 해야 되는 것들은 전부 다시 그리면서 저희가 데이터를 전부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를 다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사실 저희가 조금 예, 저희 회사의 그 전체적인 이오 시스템에 대해서 예, 이제 사실 씨디엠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는 이오 시스템인데요. 어쩌면 여러분들 이것도 되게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예, 한 장 넣었습니다. 사실 이번에 글로벌 씨디엠이라고 한 거는 글로벌 씨디엠이 메인이 아니었고요. 저희 이 글로벌 비오엠 통합이 메인, 메인이었습니다. 예, 글로벌 비오엠 통합이 사실 왜 필요했냐면, 어, 고객사, 특히 이제 해외 고객사 같은 경우, 글로벌한 회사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도면으로, 하나의 도면이라 하면 하나의 비오엠이겠죠. 하나의 이봄입니다. 하나의 이봄을 가지고 여러 공장에서 생산을 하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그러면 각 공장마다 비오엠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manufacturing 비오엠이라고 저희가 manufacturing 관점에서 봤을 때는 각 공장마다 manufacturing 비오엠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소스는 하나입니다. 고객의 도면, 고객과 승인된 이오, 그죠? 비오엠. 그래서 이 하나의 비오엠을 가지고 여러 개의 공장에서 생산을 하려다 보니 뭐 이런 거죠. 어떤 공장은 자동화가 잘 돼 있어서 자동 공정이고요. 어떤 공장은, 어떤 공장은 인도 같은 데 가면 전부 수동이에요. 어, 미국 갔더니 전부 자동입니다. 비오엠은 하나고요. 그렇다고 이봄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봄하고 엠봄을 분리를 한다. 예, 기존에는 사실 봄을 하나를 가지고 썼거든요. 이봄하고 엠봄을 분리를 한다. 두 번째, 각 공장별로 엠봄을 다르게 가져간다. 그리고 세 번째, 하나의 그 공장에서도 조달이나 공정이 달라서 비오엠이 다른 비오엠이 필요하면 파생 비오엠까지 만든다. 자, 이 체계를 저희가 이번에 구축을 하면서 사실 글로벌 비오엠 운영체계 구축이라는 타이틀 아래 글로벌 씨디엠이 같이 구축이 됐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 글로벌 비오엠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사실 연구소에서 해야 되는 업무와 생산에서 해야 되는 업무를 저희가 이번에 정확하게 분리를 했고요. 연구소에서는 예, 이봄까지 만듭니다.
예, 쓰리디 Experience를 활용해서 이봄까지 만들고 작업이 다 끝나면 실제 액션단에선 쓰리디 Experience 안에 피엘엠 export라는 버튼 하나로 연구원은 업무를 종료를 합니다. 예, 그렇게 하면 피엘엠으로 데이터가 넘어가고요. 이 피엘엠의 데이터가 넘어오면 피엘엠의 각 공장의 정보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엠봄 생성을 하고 여기서 이제 생산관리 담당자가 자기 공장에 맞는 엠봄 추가 편집을 합니다. 예, 그렇게 하고 여기서도 역시 버튼 한번 클릭으로 이알피까지 예, 연계가 되는 저희가 시스템을 지금 구축을 했고요. 여기 뭐 잠깐 지피엠 포엠이라는 부분도 있는데 사실 이제 요거는 이제 외주품들을 개발하고 승인하는 이런 업무들도 저희가 이제 피엘엠, 이알피 연계해서 이렇게 가지고 있다. 그래서 전체적인 그림을 이렇게 하는 이제 보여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시스템을 구축하면서 예, 얻으려 저희가 이제 얻는 기대 효과 예, 간단하게 정리를 말씀을 드리면, 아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글로벌하게 데이터를 공유할 수 있더라. 예. 그리고 저희가 이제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하나의 부품에는 하나의 캐드만 존재해야 된다. 예, 물론 뭐 revision이 여러 개는 당연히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품번 하나에는 오로지 하나의 캐드만 존재한다. 그래서 유니크 정책을 저희가 굉장히 강력하게 추진하고 있고요. 절대 두 개 이상은 시스템 내에서 생성 자체가 안 되고 생성한다고 하더라도 릴리즈를 할 수 없게끔 저희가 모든 걸 다 막아놨습니다. 그래서 사실 처음에 이천구 년도부터 사실 이걸 시행을 했었는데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한 이, 삼 년은 저희가 좀 고통을 좀 고통의 시간들을 보냈는데 실제로 그런 시간들이 지나고 났더니 지금은, 지금은 어떠냐면요. 이제 설계자들이 데이터를 믿습니다. 이 시스템 안에 있는 데이터를 믿고 이걸 가지고 설계를 하고 실제 양산까지 가고 예, 여러 가지 업무들을 예, 믿음을 가지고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저희가 신뢰성도 확보하고 있다. 예, 이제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실 저희가 이제 이오 씨디엠에서 캐드를 가지고 비오엠을 추출하고 변경된 것도 역시 비오엠 싱크라는 기능으로 뭐 저희가 다 이제 개발을 했죠. 예, 그런 것들을 가지고 이오를 자동으로 다 만들어내면서 설계자들이 이오 시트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그런 부담감에서 완전히 이제 해방이 된 겁니다. 사실 여기 뭐 이오 시트 쪽을 아마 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오 시트 만약에 작성 하나 잘못되게 돼서 그게 걸러지지 않고 그게 양산까지 배포가 되면 그 다음 일은 예, 굉장히 많은 문제가 예, 생길 수가 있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저희가 앞단에서 굉장히 많은 로직이 들어갑니다. validation check도 한 서른 가지 가까이 예, 들어가게 돼 있고요. 그래서 이 연구원들의 어떤 그런 휴먼 에러를 방지하고자 저희가 예, 노력을 많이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사실 만도가 저희가 아까 다스 화면을 처음에 보내드렸는데 이번에 아마 에이치엠씨로부터 한 일조 이천억 정도 수주를 했어요. 예, 그래서 저희가 굉장히 수주한 걸로는 규모가 굉장히 큰 수주였는데, 앞으로 자동차 이제 전자가 계속 많이 이제 발전을 할 텐데 저희가 사실 전자 쪽은 좀 약했거든요. 예, 물론 전자연구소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지만 이런 데이터를 관리한다든지, 예, 이런 걸 좀 체계적으로 하는데 조금 약했지만 이번에 이제 쓰리디 Experience를 저희가 가지고 들어오면서 예, 오아캐드 연계, 그다음에 전자 라이브러리 연계, 그다음에 이오, 그다음에 전자 비오엠까지 전부 다 추출을 합니다. 예, 그런 부분들까지 저희가 이번에 다 구축을 하면서 예, 이제 굉장히 하나의 전체적인 어떤 통합 비오엠을 저희가 만들 수 있지 않았겠느냐, 예, 이렇게 지금 보고 있고요. 아, 이제 저희 마지막 장표입니다. 그래서 향후 전략. 사실 이 장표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저희 다쏘에서 만들어 주셨는데요. 예, 이렇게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서 예, 우선은 저희가 뭐 이제 그냥 말씀을 드리면 우선은 현재 저희 시스템 어, 이천십칠 년 올해죠. 이월 이십일 날 오픈을 했고요. 예, 지금 시월까지 해서 한 팔 개월 정도 사용하고 있고 앞으로 한 일 년 정도 더는 저희가 안정화 기간을 좀 가져갈 거고요. 이제 벌써 한 십 개월 정도 이제 운영을 하고 나다 보니까 어, 실제로 이제 개선할 부분들, 예, 그다음에 업그레이드해야 되는 부분들이 또 역시 나와서 내년도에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좀 준비를 많이 할 거고요. 예, 그다음에 향후에 정말 이제 저희가 더 많이 간다고 하면 정말 이제 특히 시뮬레, 시뮬리아 쪽하고 좀 연계를 많이 하고 싶어요. 예, 해석이랄 부분들이 계속 화두가 되고 있고 유럽 고객들은 특히나 많은 요구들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글로벌 협업 환경에 대해서도 역시 저희가 좀 더 많이 예, 신경을 쓰도록 할 예정입니다. 예, 여기까지 제가 이제 말씀드려야 될 것들은 다 말씀을 드렸고요. 네, 여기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